사랑해요. 뽀뽀. 얼른 뽀뽀 해봐, 오빠랑. 오빠랑 사랑해요. 어, 사랑해요. 뽀뽀. 뽀뽀. 사랑해요. 또 사랑해요. 또 한 번 더. 사랑해요. 뽀뽀. 오빠 얼른 오세요. 얼른. 다정이 기다리잖아, 루이야. 얼른 뽀뽀해, 루이. 루이 얼른 뽀뽀. 그렇지? 옳지, 뽀뽀. 뽀뽀. 사랑해요. 가서 오빠 안녕해. 이 얼른 여기서. 오빠 안녕? 뽀뽀 안녕. 루이야 뽀뽀. 얼른 오빠랑 뽀뽀. <laughs> 루이야 그게 다야? <laughs> 아 진짜 김루이 너무 웃겨. 아, 우리 루이 진짜 웃겨.
엄마 아빠.
뽀뽀. 귀여워. 저 다정이 뽀뽀하자. <laughs> 엄마 얼른 고구마 줄게, 루이야. 고구마야, 얼른 익어라. 우리 루이 먹게.
오빠 안.
왜? 엄마 왜? 로미 엉아랑 뽀뽀해. 엉아 사랑해. 루이야, 로미랑 뽀뽀. <laughs> 알았어, 안 할게. 가지마. 고구마야, 얼른 익어라. 엄마가 헛소리 안 할게. 루이야, 미안해. 미안해, 루이야. 엄마 사과할게. 미안해. 아, 누구세요? 아, 누구세요? 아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 누구세요? 누구세요?
네.
아, 누구세요? 김다정, 루이 오빠랑 뽀뽀해. 다정아, 뽀뽀. 김다정, 뽀뽀. 뽀뽀했어, 루이야? 어우, 잘했어요. 루이 멋진 남자야. 루이는 멋진 앵무새야. 뽀뽀도 하고. 오빠랑 뽀뽀. 얼른 다정이 뽀뽀해. <laughs> 귀여워, 우리 루이. 다정이 오빠 좋아요? 루이 오빠 좋아요? 다정이?